그리고 굉장히 이거 중요한 부분인데, 지금 왼쪽 분이 지금까지 나온 친구들 중에서 가장 こんにちは音楽説明者ガチです。 오, 음, 음, 에, 여기서부터 코멘트 하겠습니다. 어, 일 번 팀은, 음, 솔직히 노래는 크게 의미 없는 수준인데요. 아마 세 분 다 댄서 출신들이라서 춤을 추는데 익숙하기 때문에 격렬한 춤을 추면서 노래를 하는 방법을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몸에 힘을 완전 잔뜩 주고 노래를 하니까 동작에 따라 음이 깨지고 볼륨도 너무 많이 흐트러지는데요. 가장 좋은 방법은 호흡으로 노래를 부르는 것인데 그 방법을 배울 수 있을지 모르겠고, 아니면 이제 소리를 얼굴 안에서 한 곳에 정지시키고 부르는 방법인데 단기간에 해결할 수 없는 방법이라서 어, 세 분 다 보컬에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춤도 사실 에, 각자 개인들은 잘 추는데 이제 셋이서 같이 출 때는 어우러지는 모습이 보이지 않아요. 현재 가운데 친구가 이제 제일 춤을 잘 추는데 왼쪽에 하얀 옷의 친구가 아이돌 안무의 포텐셜이 있어 보여요. 그래서 선이 좋기 때문에. 어, 아, 이거 에이비씨디. 음. 아, 저는 그 트레이너 분들의 평가는 스킵하겠습니다. 아마 좋은 평가들을 하셨을 거라 보는데 그분들은 프로그램들을 이끌어 가야 하고 이제 방송적인 이유가 있으니까 저와는 다른 시각일 것입니다. 저도 한국에서 프로듀스 방송을 어떻게 만드는지 뭐 알고 가까이서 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알고 있는데요. 뭐 제가 이 친구들을 에이비씨디 평가할 필요도 없고 제가 뭐 트레이너분들의 평가를 또 이렇게 코멘트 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해서 어, 어, 왼쪽 친구는 확실히 춤의 선이 좋은데 이 앞팀과 마찬가지로 댄서라서 그런지 이제 노래할 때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도 앞 친구들만큼은 아닌데 그래도 이 친구도 꽤 몸에 힘을 주고 부르는 발성이 좀 몸에 습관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아, 오른쪽 친구는 춤도 노래도 뭐 수준급은 아니지만 딱 트레이닝을 받은 느낌이 딱 나거든요. 그러니까 정석대로 하는 느낌이 있어요. 춤도 트레이닝에서 가르쳐주는 대로 딱 기본을 지키면서 추고, 노래도 잘하는 것은 아니지만 트레이닝에서 강조하는 기초를 지키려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끝까지 음을 꼭 유지하려고 한다던가 그런 모습들이 보이거든요. 어, 케이팝 유형의 아이돌 팀은 혼자서 추는 독무보다 모든 친구들이 똑같이 추는 칼 군무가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오른쪽의 친구가 더 어, 프로그램에서 발전 가능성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아, 그리고 이거 저작권 때문에 제가 영상을 지금 보고 있는 부분들은 다 편집돼서 올라갈 건데요. 저는 지금 방송을 보면서 코멘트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 팀은 가장 약간 코멘트하기 어려운 팀이죠. 이런 스타일은. 말하기 어려운데요. 개인적으로 두 분 다 무난했습니다만 왼쪽 분은 랩의 플로우나 키를 말하기 이전에 뭐 그런 부분들은 좋은 부분도 있는데요. 래퍼에겐 좀 치명적인 발성이 좀 안 좋으신 편이에요. 소리를 안쪽에 머금고 있는, 이것도 굉장히 고치기 어려운 부분이라서 프로그램 안에서 고칠 수 있기는 어려울 텐데, 그렇다고 뭐 변화할 수는 없는 건 아니니까 앞으로 음악생활 길게 하려면 이제 래퍼의 스킬을 연습하기 이전에 소리를 발음할 때 만드는 것의 위치를 수정하는 연습을 먼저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오른쪽 분은 어, 다른 스킬들은 무난한데 어, 반대로 발성이 나쁘지 않으셔서 왼쪽 분과 같이 이제 무대를 하면 반사이익을 얻는 느낌이 있어요. 사실 뭐 오른쪽 분이 엄청 좋은 건 아닌데 옆 분과 같이 하니까 그런 효과가 있네요. 춤은 두 분 다 크게 나쁘지 않았습니다만 사실 크게 평가할 만한 댄스를 한 것도 아니어서 이분들은 좀 더 앞으로 모습을 봐야 자세한 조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음, 이 팀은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게, 어, 왼쪽 친구가 이제까지 나온 친구들 중에서 노래를 제일 잘하네요. 지금 사용하는 발성이, 어, 저는 조금 제가 트레이너라면 변경하고 싶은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요. 뭐 몸에 힘을 좀 더 빼는 것도 좋고 뭐 소리의 위치도, 그래도 이 발성을 이분은 사용한 지 꽤 오래돼 보입니다. 예, 발성이 익숙해 보여요. 그래서 소리 내는 위치가 크게 흔들림이 없고 또 소리를 잘 모아서 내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보컬로는 이번 프로그램에서 상위권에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댄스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어, 가운데 친구는 댄스는 무난하고 노래는 좀 불안했었어요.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까지 나온 친구들 중에선 좀 불안한 편에 속했고요. 아, 오른쪽 친구가 그보다는 훨씬 안 좋아 보였어요. 아마 이 두 분들은 특별한 버릇이 있, 있지는 않은데 그냥 트레이닝 부족인 것 같아요. 특히 오른쪽 분은 노래가 뭐 어떻게 해야 할지 기준이 아예 없으신 것 같아서 어, 아마 트레이닝을 받지 않은 것 같은데 노래 기본기부터 많이 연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자기소개할 때 막 이거 뭐, 뭐 이거, 이거 왜 하는 거예요? 우리 푸디할 때도 했었나? 음, 와, 이 팀도 진짜 애매한데 왼쪽 분은 음, 장단점이 있는데요. 서양에서 일본 보컬들을 이야기할 때 비음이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게 일본어로 번역하기가 애매해서 음, 이걸 일본어로 그냥 말하면 콧소리니까, 콧소리는 다른 나라 보컬들도 전부 사용하니까 일본 분들은 표현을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 긴 이야기지만 짧게 줄이면 단순히 콧소리가 아니라, 말했듯이 콧소리는 모두 사용하는데요. 발성에서는 소리를 내는 위치가 중요한데요. 일본 분들은 일본어의 특성 때문에 소리가 코에서 울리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코는 공간이 작고 주변이 다른 살들로 막혀 있어서 소리가 울리기에 좋은 위치가 아닙니다. 그래서 코를 중심으로 발성을 하는 보컬들은 이걸 성악에서는 지라레라고 하는데요. 코 전체를 굴리면서 울림을 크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아가 아니야, 아, 그렇게 안 하면 굉장히 답답한 소리가 나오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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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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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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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소리를 점점 크게 올려서 답답하지 않게 굴려서 입체감 있는 소리를 만들어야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안 하면 쥐어짜는 듯한 소리가 나오니까. 그래서 이제 지라레를 통해서 코를 울리는 발성을 한국에서는 비성이라고 하고, 울리지 못하고 그대로 코에서 나는 소리를 비음이라고 합니다. 뭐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은 지라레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건 나중에 설명하기로 하고, 이 친구도 지금 코에서 소리를 내는데 울림이, 울림을 발생하지 못하기 때문에 고음은 낼 수 있지만 울림이 적어서 다수가 좋다고 느끼는 소리를 만들기 어렵고 또 소리의 변화를 주기도 어렵습니다. 뭐 하지만 아이돌 팀은 멤버가 많고 파트를 나눠서 부르니까 특정 부분만 부르게 하면 아이돌을 제작하는 입장에서는 선택할 수도 있다고 보여집니다만, 또 문제는 아이돌 팀에서는 여러 명이 파트를 나눠서 부르지만 그러니까 여러 명이 부르기 때문에 그 여러 명의 톤을 일치시켜야 되는 부분도 있는데, 이렇게 울림이 적은 보컬들은 일치시키기가 어려워요. 다른 친구들의 울림을 없앨 수는 없으니까요. 어쨌든 개인의 음악적인 미래를 생각해 봤을 때도 발성 자체를 전부 바꾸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습관이 저렇게 돼서 바꾸기 쉽지 않겠지만 뭐 노래를 많이 불러본 느낌은 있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하면 빠르게 바꿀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노래를 준비하시거나 아이돌을 꿈꾸는 분들은 처음부터 이렇게 노래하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가운데 분은 역시 그냥 무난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춤도 노래도. 다만 키가 크시고 그 댄스 할 때 이제 선이 좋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좋아 보입니다. 어, 반대로 저는 오른쪽 분이 호기심이 갔는데요.
이 분이 현재 단계에서는 좀 부족한 면이 많은데요. 먼저 춤은 이분도 혼자 추는 춤에 좀 더 유리한 타입으로 보여요. 댄스의 실력이 완성되지 않아서 지금 보기엔 좀 어색한 부분도 있는데 이분은 뭔가 몸에 특유의 리듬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지금은 좀 잘 안 맞는 부분도 있는데 그래도 그런 개성은 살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그런 개성이 없는 사람이 많으니까. 노래도 마찬가지인 게 지금은 잘하는 실력은 아니지만 노래를 부를 때도 역시 그 특유의 리듬이 있어서 제가 트레이너라면 그런 개성을 살리는 방향을 제시해주고 싶네요. 아, 그 이분들은 너무 짧게 나와서 평가가 어렵고요. 음, 이분들도 너무 짧게 나왔고, 어, 이 팀에서 지금 오른쪽에 있는 분이 그 노래 잠깐 하는 부분이 나왔는데, 어, 뭐 지금은 사실 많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만, 거의 그냥 뭐 일반인 분들이 뭐 동요 부르듯이 부르는데, 근데 현재 그 춤이나 뭐 노래에 안 좋은 버릇이 있어도 다 같은 버릇이 아니라 이제 고치기 쉬운 버릇이 있고 고치기 어려운 버릇이 있잖아요. 이분은 그래도 트레이닝을 받으면 좀 고칠 수 있는 단계인 것 같아요. 뭐 지금은 그냥 뭐 일반인이 하는 수준인 것 같지만 뭐 엄청 심한 버릇도 없어 보여요. 아, 다음은 어린 친구들이 나온 것 같은데요. 어, 먼저 왼쪽 친구는요, 제 생각에 긴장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몸을 끝까지 뻗지를 않네요. 너무 짧게 보여줘서 그런지 모르는데 좀 더 자신감 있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뭐 좀 부족한데 포텐셜은 나쁘지 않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에서는 뭐 활약 못할 수도 있겠지만 저라면 이제 장기적으로 이제 회, 회사에서는 키워볼 만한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친구는 뭐 이 친구도 지금은 좋은 레벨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이 친구도 포텐이 꽤 있어 보입니다. 뭐 이제까지 봤던 친구들 가운데서 아마 이 프로그램에서는 좀 가장 많이 트레이닝을 통해 변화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친구라고 보여지고요. 노래도 춤도 딱 배운 대로 하는 느낌인데요. 큰 버릇이 없어서 가르쳐 볼만 할 것 같아요. 뭐 다만 헤어스타일이나 이 스타일링, 이게 패션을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데. 아, 그리고 다음 친구는 조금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지금 현재 춤은 무난하고 노래도 무난하다고 들을 수도 있는데요. 이 친구가 앞서 말한 좀 고치기 어려운 버릇을 가지고 있는 타입입니다. 그냥 너무 일반 분들이 노래를 할 때 가지고 있는 흔한 버릇들이 많이 있어요. 발성 자체를 좀 더 공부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분은 무난했어요. 이 넷 중에는 현재 단계에서는 노래가 가장 안정되어 있는데 뭐 큰 차이는 아니어서 그래도 연습을 하면 좀 더 이제 나아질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아, 오, 어, 이 팀은 기대를 안 했는데 여기 첫 번째 친구가 노래를 잘하네요. 아까 제가 그 노래를 잘한다는 분이 계셨잖아요. 그분이 현재에서는 소리의 위치를 정확히 안정시켜서 부르는데 아마 그분이 올해를 더 한 분 같아요. 그러니까 현재 단계에서만 보면 아까 나왔던 분이 노래를 더 잘한다고 할 수 있는데 이 친구의 발성이 좀 더 발전 가능성이 높은 발성입니다. 이 친구는 정말 거의 필요한 만큼만 몸의 힘을 이용하고 있어서 소리도 좋아질 가능성이 높고 다양한 소리를 낼 수 있는 발성이라서 저는 이 친구에게 좀 더 높은 가능성을 주고 싶어요. 댄스도 나쁘지 않았고요. 그리고 가운데 친구는 무난했어요. 이 친구도 몸에 너무 힘을 주면서 노래를 하고 있는데 아직 뭐 노래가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 어, 오른쪽 친구는 뭐 노래도 댄스도 연습 자체가 좀 많이 부족해 보입니다. 와, 근데 이거 너무 긴데? 이거 매번 방송이 두 시간 삼십 분인가요? 지금 토요일 새벽 네 시 반이거든요. 와, 오, 오, 아우, 오, 스게. 와, 이거 진짜 어려운 댄스인데? 잘했어요. 뭐, 오, 진짜 잘했어요. 그리고 굉장히 이거 중요한 부분인데 지금 왼쪽 분이 지금까지 나온 친구들 중에서 가장 제 타입이에요. 관계나이까. 아, 근데 이분은 춤도 노래도 나쁘지 않았어요. 오른쪽 분은 마찬가지로 둘 다 좋았습니다만, 어, 저는 어쨌든 두 분 다 잘하는데 그 노래 쪽에서는 왼쪽 분이 조금 더 포텐셜이 있어 보입니다. 타지마 쇼고. 아, 이렇게 끝이네요. 어, 저 막판에 그 사전투표 일 위 한 친구로 어그로를 끌어줬는데 제 예상에는 아마 좋은 평가가 안 나왔을 것 같은데요? 지금 노래 잠깐 부르는 거 나왔는데 어, 노래는 뭐 거의 트레이닝을 안 받은 수준 같은데. 아, 그래도 이렇게 끝났네요. 아, 지금 몇 시야? 이제 아침이네. 와, 이거 너무 긴데? 이걸 매주, 내 주말은 이제 끝났네. 와, 매주 토요일에 이걸 보고 편집하고 일요일에 업로드. 기록가나. 아, 오늘 잠깐 본 내용들로 전체적인 평가를 할 수는 없으니까요. 뭐 오늘 딱 본 내용들로만 조언을 해드렸고, 팬분들이 보실 때 참고하시고 본인들도 나중에 이 영상을 보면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어, 방송을 계속 보면서 더 자세하게 조언을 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이거 아마 뭐 이야기하는 유튜버 분들이 많을 텐데 저는 일본어로 그냥 말을 하려고 했는데요. 한국에서는 이 프로듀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분- 한국 분들이 거의 없을 것 같아서 혹시나 관심 있는 한국 분들 들으시라고 일단 한국어로 했는데 뭐 차후에 일본어로 할지 한국어로 할지 아니면 제가 그때그때 편한 언어로 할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ずっと一緒に見たいですね。今日も 감사했습니다.